오늘은 비빔밥에 먹어도 맛있고 고기랑 먹어도 맛있고 그냥 반찬으로 먹어도 맛있는 새콤달콤 아삭한 무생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 다리랑 비슷하게 생긴 무를 1에서 1.5kg 정도 준비해주세요. 그런 다음 무를 채 썰어줘야 되는데요. 칼질이 편하신 분들은 칼로 썰어주시면 좋고요. 저처럼 도마가 작거나 칼로 채 썰기 힘드신 분들은 간편하게 채칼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채칼을 사용하실 때는 항상 장갑을 끼고 안전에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마지막에 조금 남은 조각은 욕심내다가 아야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바로 입에 넣어 없애주시거나 칼로 다져주세요. 무를 다 채 썰었으면 설탕 3숟가락을 골고루 뿌리고 잘 버무려주세요. 무를 버무릴 때 무리하게 강하게 묻히면 애써 썰어놓은 무가 부러져서 무쓸모가 될 수도 있으니 살살 골고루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무덤덤하게 버무려주세요. 다 버무렸으면 무를 재워줄 건데요. 무가 잠을 잘 수 있도록 비닐을 덮거나 뚜껑을 닫고 15분 정도 그대로 재워주세요. 15분이 지나면 피로가 풀린 무는 한층 야들야들해집니다. 바닥을 보면 물이 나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촉촉하게 한 번 더 섞어주세요. 그런 다음 한층 야들야들해진 무가 두 층 야들야들해지게 15분 더 재워주세요. 15분이 더 지나면 이제 무가 일어날 시간입니다. 절대로 물에 씻거나 하지 마시고 아래 고여있는 물을 버리고 위에 있는 무만 살살 털면서 빼주세요. 무를 다 뺐으면 이제 양념해서 무를 무칠 차례입니다. 다진 마늘 1스푼, 고춧가루 4스푼, 통깨 2스푼, 식초 3스푼, 멸치액젓 5스푼, 올리고당 2스푼, 설탕 2스푼을 넣어주세요. 기호에 따라서 미원을 4분의 1스푼 정도만 넣어주시면 식당에서 사온 거냐는 의심을 받을 정도로 맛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미원을 빼더라도 맛있으니 의심받기 싫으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런 다음 이제는 두 층 야들야들해진 무를 빡빡 잘 묻혀주세요. 짠! 완성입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진 무생채는 따뜻한 밥 위에 계란 후라이 올려서 고추장 한 숟가락 넣고 참기름 넣고 쓱쓱 비벼주시면 정말 맛있고 아삭한 무생채 비빔밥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무생채 만들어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